쭈아, 안녕하세요. 쭈삼파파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요즘에 핫한 게임 녹피스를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제 시청자분들이 녹피스 안 하냐고 계속 물어보셔가지고 녹피스가 뭔가 하고 있다가 궁금해서 한번 해보러 들어왔습니다. 근데 처음에 들어오시면 어, 뭐 지금 아무것도 저도 몰라가지고 그냥 맵 한번 쭉 둘러보고 이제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 레벨을 굉장히 빨리 올릴 수 있다고 들었어요. 어, 저희 매니저 박연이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 만에 만렙 찍었다고 하던데 만렙이 오백이거든요. 어, 그 정도로 빨리 오르는지. 어, 얘는 뭐 클릭만 했는데 그냥 퀘스트를 주네요. 뭐 다른 것도 없고. 저는 뭐 능력도 없으니까 주먹으로 그냥 앞서 때려볼게요. 팔이, 팔이 짧, 짧은데? 팔이 좀 잘, 잘 잡혀요. 생각보다 잘 잡힙니다. 근데 피가 쭉쭉 다네요. 빨리빨리 퀘스트를 한번씩 열심히 해보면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제, 자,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뭐 방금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하긴 한데 약간 느낌은 킹피스 같기도 하고 블록스피스 같기도 해요. 어, 전체적인 느낌이 그래요. 지금 잠깐 봐, 봤을 때는 약간 킹피스나 블록스피스를 합쳐놓은 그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어, 뭐 퀘스트 하나 했는데 레벨이 육이 되네요. 어, 아무래도 지금 얘네가 오픈하고 나서 두 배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좀 빨리 오르는 것 같아요. 어, 스탯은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우선은 냅두겠습니다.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선 퀘스트 받아서 계속 한번 레벨업을 해볼게요. 근데 이게 지금 신규 유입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냥터에도 사람이 좀 많은 편이고 부섭은 이백 로벅스 들더라고요. 우선 저는 칼을 한번 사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삼천 벨이래요. 지금 천육백 벨이 있는데 삼천 벨이 어, 되게 비싼데? 뭔가 되게 꽤 비싼 것 같아요. 여기는 레벨 십오 대 오는 곳이고. 아, 이거 맞아요. 코드 있다고 해가지고 그 코드도 한번 써볼게요. 얘는 데빌 프루츠 파는데 왜 앵그리버드네요. <laughs> 이십오만 베리. 겁나 비싸. 로벅스로는 백오십입니다. 우선 빨리 코드를 한번 써보시죠.
네, 지금 나와 있는 코드는 이, 이렇게 몇 가지가 있고요. 이거, 이게 그 코드 쓰는 게 다른 게임과는 좀 달라요. 채팅창에다가 느낌표를 치시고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어, 들어옵니다. 보상이 들어오고요. 지금 제가 쓴 코드 같은 경우에는 오만 베리가 들어왔고, 어, 스탯 초기화 코드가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오십 레벨 이상이 쓸 수 있는 코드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레벨이 십일이라서 그 코드는 못 쓰지만 우선 카타나는 사볼게요. 카타나 사고, 어디 갔어? 카타나가 없어. 왜? 내 카타나 먹튀했는데? 카타나가, 아, 위에 있네요. 제가 인벤토리를 <laughs> 내려놔가지고 그냥 카타나 샀으니까, 어, 칼에다가 좀 찍어볼게요. 이게 스킬을, 칼 스킬 쓰려면 이 스킬이 백 필요하고 Z 스킬이 이백오십 필요하네요. 우선 균형, 균등감 있게 십오, 십오 찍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지금 열매가 없으니까 뭐 열매는 찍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왜 안 맞아? 칼, 칼 휘두르는데 안 맞아. 어, 맞는다. 오, 데미지 좋네요. 두 방, 십오 찍었는데 두 방 나오네요, 칼로. 어, 이러면 레벨이 더 훨씬 더 빨라질 것 같은데. 한번 어, 언제까지 할지는 제가 뭐 딱히 모르겠어요. 아직 게임이 뭐 재밌다 재미없다 이걸 몰, 몰라가지고 우선 오늘은 한번 살짝 찍어 먹어보러 들어온 거라서 한번 꽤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레벨도 웬만큼 올랐고, 어, 십오 됐습니다. 좀 빨리 오르네요. 확실히 다른 게임에 비해서 좀 빨리 오르는 편이라서. 여기 이제 보스를 잡으러 왔는데 보스가, 어, 생각보다 잘 잡히네요. <laughs> 되게 잘 잡혀요. 보스라서 되게 좀 긴장하고 왔는데 잘 잡힙니다. 어디야? 퀘스트 봤는데, 어, 저기 있다. 네, 퀘스트 다시 한번 받고 다시 가볼게요. 이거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어, 초반에는 여기서 레벨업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 레벨 삼 올라가고, 어, 괜찮은데? 우선 지금 현재 제가 열매가 없어가지고 칼로만 사냥하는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열매는 제가 좀 둘러봤는데 빙이 가장, 가장 좋다고 합니다. 열매는 빙이 가장 좋다고 하고, 어, 그리고 부처 열매는 그 형꽁스 꽁맘님이 쓰시는 거 봤거든요. 데미지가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보스, 보스 한 방? 한 방 나오더라고요. 어, 그거 부처도 괜찮은 것 같고, 여기도 역시나 투명 열매가 있어요. 그래, 제가 요즘에 그랜드피스에서 열심히 먹고 있는 투명 열매가 여기도 있습니다. 투명만 안 먹길 바라고 한번 열심히 레벨업 해볼게요. 지금 우선 이십오만 베리까지, 베리까지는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십오만 베리를 벌어야 뽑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한번 열심히 벌어보겠습니다. 근데 또 뭐 바로 레벨이 이십육이 돼가지고 또 떠나야 될 시간이 됐어요. 이제 배를 타고 다른 섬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 섬은 이십오부터 몇이었지? 어, 한번 지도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보시게 되면 지금 저희가 있는 섬이 여기 일부터 이십오까지 있는 밴딧 아일랜드 초보섬이고요. 그 다음 가야 될 곳이 이제 버기가 있는 클라운 아일랜드로 가야 돼요. 어, 저기로 가려면 그냥 뭐 열한 시 방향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네요. 그 다음 섬이 바로 옆에 있는 어인섬이네요. 어인섬이 칠십오부터 백오십. 그 다음이 마린 아일랜드, 마린섬으로 백오십부터 이백오십. 그 다음이 상디 레스토랑이네요. 이백오십부터 사백까지고, 그 다음이 사막섬이 사백부터 오백까지, 만렙까지 저기서 찍는 곳이고요. 어, 이 지도 같은 경우에는 형꽁스님이 그 올려주셨어요. 꽁밥님이 영상에 올려주셔가지고 그거를 참고를 어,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케님도 이 맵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쉽게 섬을 찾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버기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버기섬이고요. 저기 앞에 가면, 어, 여기 바로 스폰 하는 곳이 있어요. 스폰부터 먼저 해주시고, 여기에 퀘스트 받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어, 잠시만요. 어, 여기서 받아요. 초보 퀘스트는 여기고, 옆에 거는 버기 잡는 거네요. 보스 잡는 퀘스트고, 여기서 열심히 또 사냥을 해서 레벨을 올리면 되겠죠. 근데 여기도 생각보다 쉽게 잡혀요. 여기도 생각보다 쉽게 잡습니다. 피가 좀 많이 달긴 하는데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그랜드피스를 하다가 이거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쉬워요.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레벨 올리기가 정말 쉬워요. 그 비해서 레벨 이십육까지 처음에 올릴 때는 진짜 많이 고생했는데 이제 벌써 또 이십구네요. 한 마리 잡으면 레벨이 이렇게 쭉쭉 올라가니까 뭐 좀, 어, 그랜드피스 하시다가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잠깐 스트레스 풀러 오시기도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레벨 진짜 빨리 올라요. 어, 진짜 좀 뭐라 그러지? 그냥 대충 뭐, 몬스터 잠깐 잠깐 잡으면서 놀다 보면 렙업이 돼 있어요. 어, 지금 제가 이 게임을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 레벨 칠십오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인섬에 도착을 했어요. 아, 어인섬이 아니죠. 여기, 여기 아론파크인가요? 아론파크죠? 어인섬이래. 아론파크. 저기 그 뭐냐 보스 보니까 아론파크 같네요. 어, 여기서도 레벨 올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되게 잘 잡혀요. 음, 진짜 게임 난이도 자체가 좀 굉장히 쉽습니다. 진짜 급피를 하다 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다들 좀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도, 어, 킹피스가 좀 지겹거나 그랜드피스, 블록스피스가 지겨우신 분들한테 한 번 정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어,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